음?
안녕하세요, 삽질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리 도끼는 만들어놨으니까 청동 곡괭이를 만들기 위해서 좀 제작 레벨을 올리도록 합시다. 미래의 아내가 될 여자친구. 너무 단순한 칭찬은 별로 안 좋아해요. 드레스 멋지다. 머리카락 예쁘다. 단순하죠? 안 좋습니다. 일 번은 백 퍼센트가 됐을 때 이제 구애하는 청혼 멘트입니다. 이거는 건드리지 맙시다. 자랑스러워하는 사람 괜찮은데? 요거 좀 더럽죠? 소변. 패스. 세련되다. 혐오스럽다. 좀 너무 매, 애매하네요. 음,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So long.
물품을 막 먹을 수 있으니까 통나무 나무까지 날반지 빼둡시다. 장작은 만들면 되니까 두고, 이런 주스랑 와인이 비싸요. 아 잠깐만, 이거 어차피 캐봤자 삽이 없네. 저 나무는 조만간 없어질 겁니다. 이렇게 틀이 생기면 무거운 거 다 버립니다. 아, 여름이구나. 덥다고 하네요. 대장간 목재 볼트. 어? 돌 필요 없는데? 아, 이거 목재구나. 구리 단가를 한번 봐야겠는데요. 그리고 오 원보다 작으면 화살을 만들어야 되고, 오 원보다 비싸면 구리로 파는 게 제일 이득이니까 단검 줍고, 미션을 보고 물건을 팔고,
How is life?
투척용 돌. <clears throat> 투척용 돌은 그냥 돌을 한 번 더 다듬으면 되고, 목재창, 통나무 네 개, 도둑이, 장가지랑 돌멩이, 돌단검 할만하죠. 퀘스트. 양동이. 아, 양동이 못 만드는데. 구리망치. 구리망치 돈 드는데 일단 돈 많주니까 해봅시다. 구리는 바로 할 수 있으니까 구리를 해주고, 어, 잠깐만. 너무 많이 만들어지는데? 어, 벌써 다 채워졌네? 구리망치 백 원.
How do you
어, 십사. 어, 구리 두 개가 십사라고? 아, 생각해보니까 화살이 열 개씩 만들어지지? 오십 원이 돼야 수지 타산이 맞지만 십사 원이니까 화살을 만들자.
want to see my have a good day?
How can I help you? Good luck.
이분이군.
How do so long?
노래 듣고 갈까요, 우리?
I have a feeling that even I would make a better king. Don't wish it were easier. Wish you were better.
Oi da, oi da, na da na, oi da, oi da, na da na. We have got sweet love and joy.
The taxes here are incredibly high.
We are.